I've let you cross me. My mind shuts down and I can't compete. My body's shaking and I'm scared to say just how I feel. Gotta turn on that noise.
오랜만에 눈을 걷네. 어, 너무 이쁘다. 안녕. 아, 다들 썰매들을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썰매를 타고 있네. 오늘의 러쉬밤은 Floating Flower예요. 한국 돈으로 한 만 구천 원 정도 하고 이게 라벤더 향이래요. 한번 넣어볼게요. 오, 음, 라벤더 향기. 색이 너무 이쁘다. 냄새 너무 좋고. 음. 이번에 새로 생겨가지고 처음 와봤는데 오, 사람이 많네요. 오늘도 저희는 치즈를 사러 왔어요. 오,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드디어 밴쿠버에서 브라타 치즈를 찾았습니다. 브라타 치즈. 와, 드디어 찾았다. 얘로 사자. 얘로 한번 사보려고요.
하우스 유행하고 있는 콤부차를 사러 왔어요. 아, 여기 또 캔으로도 콤부차가 있고 요렇게 이 네 개 여기가 다 콤부차예요.
저 위도야.
어, 그러니까 이 위에까지. 아, 언니 뭐, 뭐 할까? 일단은 무슨 맛 사고 싶어?
일단은 봐봐. 많이 없는 거, 쟤.
많이 없는 거.
로즈, 로즈.
아, 역시 많이 없는 걸 사야 돼. 얘 큰 걸로 얘 하나 사려고요. 얘, 얘 한, 여보. 블루베리. 블루베리 메이플을 살 거예요. 그러면 요거 키위랑 파인애플이랑, 아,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샀어요. 계산대. 와, 이렇게 카페같이 되어 있어요. 여기가 계산대인데 너무 이쁘다. 끝나지? 콤부차 탄산이 있어서 근데 이거를 한번 흔들어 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흔들어. 탄산이 있어서 조심히 흔들어야 돼요. 오늘은 키위 and 파인애플. 어, 친구에게 줄 선물을 완성했어요. 언니들이랑 한남마트 갔다가 오는 길에 요거를 받게 됐어요. 그래서 어, 소주 안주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요거랑 브라타 치즈랑 해가지고 같이 먹으려고요. 오, 맛있겠다!
브라타치즈 큰 걸로 사왔거든요. 엄청 맛있겠죠. 올리브 오일, 이제 파슬리 줄게요. 짠, 요렇게. 음, 이렇게. 이제 플레이팅을 해볼게요. 이거랑 양파 요렇게. 저의 최애템 horseradish. 요 양파 절임 소스를 이 타다끼 부분에만 뿌려줄 거예요. 지금 이렇게 salmon 타다끼랑 그 다음에 무화과랑 브라타치즈 그리고 타코야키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한번 들어서 가까이 보여줄까?
응.
브라타치즈.
무화과 너무 싱싱해 보인다.
어, 엄청 커. 우리가 또 큰 거 샀잖아. 그리고 오늘은 요거 먹을 거예요. 네, 별밤 소주인데 캐나다에서 만든 소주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Canadian 써있지.
어.
이렇게.
캐나다랑 made.
살얼음까지. 와, 딱이야.
패키지는 너무 이뻐.
어, 패키징 너무 예뻐.
응.
오, 대박. 오, 너무 좋아. 이것 봐.
어.
어, 너무 좋다.
우와, 진짜 크리미해 보인다.
어, 잠깐만 먹. 음, 음, 여기랑 우유 같아. 되게 우유. 이거 <laughs> 크리미한데?
되게 우유. 그래? 맛있는데? 음. 음.
음, 맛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때, 맛있어?
응.
어, 언니 이거 좀 뜯어봐봐. 아, 됐구나. 언니, 받으시오.
받으시오.
잘 안 돼. 안 보여. 안 보여.
아, 내가 여기다 놓고 딸.
어.
음, 조금, 조금씩만 한번 맛만 보자.
어, 맛만 봐보자. 어.
해보자. 짠.
짠. 얼마 만에 먹는 소주야?
응. 어?
오, 어, 좋다.
어, 어?
안 쓰네.
내가 원래 소주를 되게 안 좋아하잖아. 어, 근데 이거는 되게 괜찮은데? 되게 깔끔하다.
음,
그래?
어, 괜찮다.
어, 너무 괜찮은데?
음.
아, 소주 그냥 소주 이 정도만 넣을까?
어, 여기, 그거, 그게 딱 좋아.
백 퍼센트고 여기 넌알코올 맥주. 언니 조금 더 넣어줄게. 수저로. 짠, 짠.
짠.
어? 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어, 언니 이거, 이거 먹어봐봐.
네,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먹읍시다.
자, 이렇게 타코야키. 음, 내가 여기 후추를 뿌리긴 했거든? 근데 후추 더 뿌리면 더 맛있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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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먹었어.
음, 음.
맛있지?
그리고 타다끼. 아, 맛있게 먹을게요.
너무 잘 먹었다. 바이바이.